먼저 이분은 이제는 도전의 아이콘입니다. 새로운 사업에 도전하는 남자 박재범!
아, 일 좀 줄여, 일 좀 줄여.
박재범! 박재범!
닭이네.
재범 씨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놀토 가족들에게.
놀토 아마 첫 출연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영광이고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박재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할 가수는 힙합팀을 위해 출격한 재간둥이 래퍼.
조용한 사람 나온 재간둥이
재간둥이?
자, 누구 떠오르?
랩.
재간둥이 래퍼.
재간둥이 전데 이쪽 팀에서는.
재간둥이 래퍼.
아, 딘딘?
깐돌이 한해?
비오. 기리보이입니다.
아.
기리보이가 오늘 뜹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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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자, 지금이에요. 자, 적으세요.
<laughs> 뭐라고? <laughs> 뭐라고?
자, 재범 적어야 돼요. 적어야 돼요.
어디 거야? 오케이.
자, 느낌 가는 대로 적어야 됩니다.
아, 야, 진짜 어렵다.
진짜 발음이 심각한데?
자, 과연 재범의 첫 받쓰.
아, 이거 에이스입니다.
에이스?
물건입니다.
아, 영어 잘 듣지 얘는. 아유, 이 친구는 하지.
오케이. 자, 먼저.
듣지 얘는. 아유, 이 친구.
Let's go!
자, 우리.
Let's go!
아!
기세, 기세!
야, 너. 아, 이 녀석. 이 친구 이거 대단한 친구네.
갑자기 에너지 끌어올립니다. 받쓰판 오픈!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부르셔야 되는데.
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불러야 됩니다.
불어요? 아니, 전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한 번 정도는 다 또 들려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는 듣고 오케이, 약간 리듬, 그
안 봤어, 저 오빠 프로그램. 아예 안 봤네.
지금 이 친구 머릿속에 소주로 가득 차 있어요, 지금.
멜로디랑 다 까먹었어.
이해해 주세요.
우리 다 그러는데.
예, 새로 시작한 사람이라.
야, 얼슈슈 웅엉엉은 요거 따를 때 나는 소리 같기도 하고요.
나오지. <laughs>
얼슈슈 재범은 어떻습니까?
나오지.
네, 뭐 평생 한국에서 사셨죠.
네, 평생 한국에 살았죠.
그래서 어쨌든 받아들 적는 능력이 저보다는 그래도 뛰어나지 않을까.
그러면 다 뛰어나지 여기는.
그러면 신동엽 씨가 제일 오래 살았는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오래 살았는데.
제일 오래 살았지.
정말 예.
우리나라에서 제일 오래.
거북이 동엽이 형.
거북이야.
원샷을 제공합니다. 자, 과연 지금
봐야 돼요?
꼴찌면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들을 수가 있어. 꼴찌만.
아, 저만요?
네, 혼자.
헤드폰으로.
멤버들이 원하는 그 포인트를 확인만 해주면 돼요. 아주 쉽죠? 먼저.
너도 나랑 비슷하게 틀렸어.
아니야, 난
꼴등의
맞은 게 하나도 없어 여기. 친구와 쉴 때마다 어서히 설 때야?
그래도 다 틀려. 친구와 하면은
와가 있다.
와가 있네.
저 죄송한데 혼자 조용히 모른 척하고 있는 탱구.
어머.
예, 본인 지금 아까 정말 적게 썼어요.
나 두 자밖에 안 썼는데?
진짜네?
잠깐만.
월식 없어.
지금 뭐 마음 놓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네.
지금 꼴등이 안 들렸어요? 자, 꼴등의 원샷. 오늘의 꼴등은 오픈! 아, 세 명입니다. 세윤, 태연, 재범. 세윤, 태연, 재범. 아, 세윤, 태연, 재범. 아, 새로운 그룹이에요. 아, 새로운 그룹입니다.
있었잖아요.
진짜 음악 잘하는 그룹 같아요.
나라고? 진짜 음악 잘하는 그룹.
예, 진짜 음악 잘하는 그룹 같아요.
근데 무조건 보컬은 가운데 사람.
약간
보컬은 가운데 사람.
약간 블랙 아이드 피스 같아.
노래를 얼마나 잘하면은.
야, 블랙 아이드 피스 같아요.
블랙 아이드 피스.
블랙 아이드 피스.
세 분이 꼴등이고요. 이렇게 되면 이 세 분 중에 게스트 우선권으로 재범이 듣게 됩니다. 두 분은 양보를 해주셔야 되고요.
틀린 거 찾아내면 돼.
맛있어.
여기가 받으면서부터 근데 여기 발음을 약간 이렇게 하거든요.
만들면서인지. 그러니까 발음을 그렇게 하면 제가 그걸 어떻게?
싸운다. 힙합 싸운다.
야, 싸우지 마.
그래도 이게 약간 부드러운 미음 발음인지 약간 비읍 발음인지 이런 것만 딱 들어도 Let's go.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자, 지금이에요. 입꼬리 올라갑니다. 입꼬리 올라갔어요.
끝났어.
받으면서.
어? 끝났어.
받으면서.
어?
받으면서 뭔 소리야?
어? 뭔 소리야?
받으면서 뭔 소리야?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에? 받으면 받음만 체크합시다 우리. 아, 그래? 받음만 하면 대충
충분해요. 받으면서 맞아.
받으면서
받으면서 맞아.
질투와 시샘 받으면서 뭔 소리야?
아, 받으면서 우리 뭔 소리야? 진짜 뭔 소리야 이게?
첫 번째 도전. 재범 출발합니다.
출발.
오케이.
저기.
자, 정답존으로 출발합니다. 재범.
앉아 있으면 우리 가사 불러줘.
재범. 자, 오로지 소주밖에 모르는 남자.
저쪽에 옆에.
네.
재범 정답존으로 출발합니다.
저쪽에. 앉으시면 불러드릴게요. 조심합니다.
그러니까
아, 햇님 일단 햇님 씨랑 인사 좀 나누시고요. 예. 자, 하시고요. 예. 자.
어색한 힙합맨.
자.
F L E.
아야야야야야야야.
한글로.
여기 또 새로운 바스가 됐네.
L
L
2가 짝대기가 하나.
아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F L X
L, L, X. 좋아, 잘했어요. 질투와 시샘. 질.
질.
어이구.
갑자기?
야, 이거 능력인데 갑자기?
야, 그거 왜 바꿨어?
시,
코러스게
아니, 저 안에 넣으려고.
한글을 이렇게
아니.
I, I.
예.
샘.
야.
멋있어지자.
아, 사람인으로 들어가네.
Yes!
오케이.
이게
자, 요대로 갑니다. 요대로 갑니다. 재범 불러 주세요.
FLEX 질투와 시샘 받으면서 우리 멋있어지자. 이건가?
좋습니다. 자, 과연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지.
느낌이 있어.
맞겠지.
와. 결과 보여주세요. 자, 맞추면 1초 만에 다 먹습니다. 자, 과연 받으면서 만들면서 결과는
어?
전화네! 전화네! 전화네!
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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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이종 도넛과 함께할 게임은 X세대 동엽신도 그리고 MZ세대 큐와 범도 함께 맞출 수 있는 코너 신구조 퀴즈 준비했습니다.
야, 이거 박재범 씨 불리할 것 같은데.
신구조?
자, 잠시 후에 잠시 후에 LED에 다양한 신구조어가 뜨면 본인 이름을 외치고 제가 호명하는 순서로 정답을 말하면 됩니다.
이거 봐봐.
정답입니다! 불가살은 모두 전원 안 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자,
아니, 재범 씨 좀 요즘에 아는 신조어 하나만 얘기해
아, 뭐 있어요?
신조어 뭐야?
요즘 어린 친구들이 쓰는 말.
아, 어쩔 TV.
줄임말이나.
아, 그것도 많이 쓰는 거지.
어쩔 TV.
많이 하네.
어쩔 TV.
소사라고 알아요, 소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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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심. 소심한 사랑.
소주 사업. 예, 소사. 예. 소주 사업. 예, 예.
소주.
계속 넣어드리는 거예요. 계속 넣어드리는 거예요. 계속 넣어드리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이런 좀 작게 선물 하나 부탁드립니다. 예.
주접이다 정말.
자, 이제 하위권들의 싸움이 시작이 됩니다.
아, 모르겠어.
자, 이제
아, 제일 약해 이게.
오늘은 김동현도 가능성이 있는 게요. 재범 씨가 지금 어야야, 파이팅 끌어냅니다.
오케이, 오케이.
깔아내요. 자, 오케이. 생선 들었어요. 생선, 생선. 자, 생선 무슨 뜻인지 알아요? 무슨 뜻이에요?
요즘 말로.
줄임말로.
줄임말로.
요즘 말이래.
요즘 말? 생선? 아, 생각나서.
넌 안 되겠다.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동현 씨 알죠?
알죠.
뭐예요?
아, 생일 선물.
아, 생선생. 야, 동현 씨가 이기겠네. 자, 동현 씨가 이기겠어.
네, MG, MG.
자, 요렇게 짧은 걸로 갈게요. 오케이, 그게 낫죠? 짧은 거.
쉬운 거.
오픈. 바로 맞춰야 돼. 잘당.
잘당.
잘, 바로 맞춰야 돼. 바로.
잘당.
잘당. 빨리 발잘.
잘잔당.
뭐라고요?
잘잔당.
실패. 잘잔당.
잘 자라는 당근.
에이, 잘 되는데.
잘 자라는 당근. 잘 자라는 당근.
잘 자라는
정답, let's go. 정답, let's go. 정답, let's go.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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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잘 자라는 당근.
미국 리액션. 미국 리액션.
미국 리액션. 잘 자라는 당근.
신.
신.
잘생긴 당신은 내 거.
50% 정답.
오!
동현.
동현.
잘생긴 당나라 당수?
실패. 문세윤.
세윤 잘생긴 당수거른.
잘생긴 당수 어르신.
당숙이 얼마나 잘생겼길래.
아, 당수를 못생겼다 생각해.
오늘 보니까 약간 재범 씨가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약간 재범 씨가 잘당이에요. 자,
당사자?
아니, 좀 허술한 사람 생각해봐. 당 들어가는.
신!
신.
당이 마지막이구나.
그렇지. 아!
왔다 왔어.
잘생긴 허당.
정답입니다.
허술했다. 허술이라고 했잖아.
정답입니다.
허당이 뭔지 몰라.
역시 신동엽 다 고를 수 있습니다.
아니, 재범이가 허당이 뭔지 모른대요. 나 허당이 뭔지 몰라.
알 때까지 서 계시면 돼요. 문제 보여주세요. 빵.
아, 빵또아 맛있지.
이거 맞춰요. 빵또아 맛있잖아.
네.
아, 이게 그냥 나와버려도 되는 거야.
맛있잖아.
세윤.
세윤.
빵에 또 가면 안 돼요. 안 돼요.
실패.
동원 잘못은 안 된다는 거지.
아이고 모처럼 웃음이 맑지가 않잖아.
아이고 정말.
빵.
아니 뭐 하나 아닌데.
빵.
야, 이거 너무 어렵다 근데 이거. 어, 재범이다.
됐다. 됐다.
빵을 또 가면 안 돼.
자, 그만하세요.
그거 아니야.
그만하세요. 더 이상 세련된 멘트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러면 여러분.
아유 아유.
자, 여러분 힌트 들어갑니다. 아주 황금캠입니다.
빵에 또 띠야.
아.
거기까지.
동현.
동현.
빵에 또 아메리카노?
그런 결이에요. 실패.
아니요.
세윤. 빵에 또 아이스크림.
99%. 사이사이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사이사이에 어떻게 해요?
식빵에. 아니, 죄송해요.
실패. 아니 쉽게 가요. 쉽게 가요. 빵 아이스크림 우리가 뭐해요? 이걸로 뭐해?
에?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재범.
그냥 빵 또아요?
아, 제품 이름.
정답이 빵또아.
우리가 빵이나 아이스크림 어떻게 해요?
먹어요.
한식으로 먹지. 먹지.
그렇지. 너요 그걸 사이사이에.
사이사이에?
네.
아, 빵을 먹고 또 아이스크림 먹고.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빵 먹고 또 아이스크림 먹고. 정답! 정답! 아, 박재범. 야, 여기 소사. 예, 좋습니다. 자, 빵 먹고 또 아이스크림 먹고 그리고 소주까지 깔끔하게.
중간 을을 넣었는데 아 양보할게요.
생크림? 예, 생크림. 우유로 그리고 코코 하나 챙겨주시고.
빨리 가야겠다. 형 먼저 가.
자, 우리 재범 씨가 드디어 자,
우리 나 같으면 꼼꼼하게 뽑을 쓰고.
미국 리액션.
아, 재범 맛있어요. 재범 맛있어요.
미국 리액션에.
이거예요? 오케이. 아, 아, 조만간 도너츠 사업도 하겠네요.
잘 자라는 당근.
예.
도사.
도사 가겠네. 도사 가겠어.
도사.
오, 맛있다 이거. 맛있어?
매번 신동엽 씨가 이제 후배들한테 하는 얘기도.